자, 통합사회 이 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원 인간사회 환경과 행복에서 드디어 아홉 가지 주제 중에 첫 번째 주제인 행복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에서 배웠던 통합적 관점을 이용해서 아홉 가지 주제들을 다뤄보게 될 건데요. 그 전에 선생님이 수업을 준비하면서 음, 통합사회잖아요. 이제 사회와 문화 현상들을 아홉 가지 주제들을 다뤄보는 게 이제 통합사회 교과서의 구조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렇다면 사회문화 현상의 특징을 알고서 교과서를 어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게 된다면 조금 더 수월하고 조금 더 어 정교하게 수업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사회문화 현상이 뭘까요? 그렇다면 사회문화 현상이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인간의 의지와 행동에 따라 나타나는 현상이다. 뭐 개인이나 개인 뭐 그렇게 많이 모여서 그룹을 지어서 뭐 어 그렇게 뭐 단체가 되기도 하고 뭐 또는 그게 커져서 국가가 되기도 하고 그런 일련의 인간이 포함된 모든 현상들을 사회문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사회문화 현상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사회문화 현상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반대말을 보자면 자연현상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약간 좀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인간의 의지와 행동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이다? 사회문화 현상. 그렇다면 반대말은 인간의 의지와 행동이랑은 상관없이, 상관없이, 없이 나타나는 현상이 뭐다? 자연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가 내리거나 눈이 내리는 거를 우리 맘대로 막 조절하거나 할 수는 없어요. 그런 거는 자연현상이고요. 인간이 포함된 행위들은 사회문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포인트를 잡고 사회문화 현상의 특징이 무엇이냐? 첫 번째, 가치 함축적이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가치가 포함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인간이 의지를 가지고 행동을 했기 때문에 어떤 의미가 부여있다, 부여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인간의 의지, 감정, 가치관, 신념 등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당연하겠죠? 반대로 자연현상은 어떨까요? 담겨 있지 않겠죠? 그래서 자연현상은 뭐 몰가치성이다, 뭐 이런 표현도 하는데 가치가 들어있지 않다, 뭐 이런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당위적 규범이 작용한다. 좀 말이 조금 딱딱하네요. 당위라고 하면은 당위라는 말의 뜻은 마땅히 그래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인간이 살아가다 보니까 규범이 생겨나고, 저번 어, 일 강 때 설명을 했었죠. 규범이 생겨나고 규칙들이 생겨나고 법도 생겨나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마땅히 그래야 하는 것들이 생겨요. 쉽게 예를 들면은 뭐 우더른을 공경해야 된다, 뭐 이런 도덕 같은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생겨난다는 것이죠. 자연현상 그렇지 않고 그냥 뭐 자연스럽게 의지와 상관없이 생겨나기 뭐 나지요. 자, 이어서 사회문화 현상의 특징 첫 번째 뭐 첫 번째는 가치 함축적, 두 번째는 당위적 규범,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그러면 개연성을 갖는다입니다. 자, 개연성이 무엇이냐? 필연성은 뭘까요? 반드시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반드시. 필연성은 반드시라는 뜻입니다. 자연현상은 반드시 일어나요. 물이 백 도씨가 되면 무조건 끓게 돼요. 뭐 압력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지만 지구 어디서든 물은 백 도씨가 되면 끓게 됩니다. 하지만 사회문화 현상은 어떨까요? 우리 지구에는 칠십억 명의 인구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개개인이 칠십억 명의 인구가 다 성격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에서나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인간이 모여있다 보면은 뭐 그런 뭐 비슷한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어. 일어날 확률이 있어. 그럴 확률이 높을 수도 있어. 낮을 수도 있어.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사회문화 현상의 개연성이다. 뭔가 백 퍼센트 확실한 것이 아니라 일정한 조건 아래에서 어떤 사회문화 현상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이 이제 사회학의 관점이 되겠죠. 그렇죠. 행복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일 단원은 주제가 행복이잖아요. 행복의 모습이 뭐 사람들이 다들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동일하다고 볼 수 있으나 지역에 따라서 행복을 생각하는 모양들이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연결지어서 볼 수 있겠죠. 뭐 방금 얘기한 거를 또 토대로 보면은 특징이 하나 더 나올 수 있는데, 보편성과 특수성이 공존한다.
자, 자연현상은 보편성만 나타납니다. 자, 지구 어디에서나 물이 끓어요. 보편적으로 지구 어디에서나 물이 백 도씨가 되면 끓게 됩니다. 하지만 사회문화현상은 달라요. 인간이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보편적으로 똑같으나 그것을 생각하는 모양은 문화나 지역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수성을 가진다. 보편성도 있지만 특수성도 같이 가진다. 이런 식으로 특징을 한번 살펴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의 내용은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에 가서 이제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선택 과목으로 배우게 되는 사회문화라는 교과서에서 가장 앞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가 어차피 통합사회에서 다루게 되는 아홉 가지 주제들은 사회 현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다뤄봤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일 단원 인간사회 환경과 행복 주제 행복에 대해서 통합적 관점으로 접근해 봅시다. 자, 행복의 의미와 기준을 알아보는 것이 이번 시간이 되겠습니다. 바로 학습 목표 보면요. 자, 뭐 시대와 지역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행복의 기준을 비교해서 평가할 수 있다. 시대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행복의 기준, 지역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행복의 기준을 비교해서 평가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뭐 특수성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시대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 행복의 기준입니다. 페이지 십구 페이지. 자, 봅시다. 교과서 가장 본문 처음에 나와 있는 거는 석가모니랑 아리스토텔레스를 설명하고 있어요. 석가모니는 어디에 살았냐? 여기, 여기에서 태어나가지고 이 근처에서 살았어요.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디 있었냐? 여기, 여기, 여기에요. 여기 그리스. 멀죠? 먼데도 불구하고 둘이 생각하는 것은 같았어요. 행복이었어요. 그래서 교과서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 행복은 중요하다. 행복은 인간이 추구해야 될 중요한 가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하면서 행복이 보편적인 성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항상 보편적이지만은 않고 시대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을 지금 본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죠. 시대를 어떻게 나눠놨냐면 크게는 선사시대, 중세시대, 다음으로 저기 산업화시대, 그리고 오늘날 지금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는지 처음부터 볼게요. 선사시대. 자, 선사시대 하면 우리 뭐 생각나요? 막 옷 대충 입고 저기 도끼 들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생각나죠? 그러면은 생존이 가장 필수적이에요. 막 돌아다니다가 맹수들한테 걸리면 어떻게 돼요? 뭐 운 나쁘면 죽고 뭐 운이 좋으면 살아남고 이러겠죠? 그러니까 살아남고 그날 먹을 것, 그날 뭐 피할 수 있는 공간을 뭐 얻는 것, 이런 것들, 생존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시대가 지나서 중세시대가 오게 됩니다. 중세시대는 계급사회예요. 계급사회. 그래서 계급이 있고 높은 계급의 사람들이 낮은 계급에 이제 농사하는 분들을 뭐 지켜주고, 낮은 계급에 있는 분들은 위에 높은 계급 사람들을 이렇게 뭐라고 나와 있죠? 복종하고 뜻을 따른다. 그러면 이제 보살핌을 받고 안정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이 행복이라고 보았다. 그리고 중세시대는 마찬가지로 종교가 이제 발전하기 시작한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내용들을 조금 자세히는 어, 다른 단원에서 다루니까요. 지금 주제는 행복이잖아요. 그래서 중세시대에서는 신앙과 군주에게 복종하는 것이 행복이었다 정도 알고 다음 단원에서 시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자, 이어서 이제 중세시대의 계급이 없어지면서 산업화 시대로 돌입합니다. 산업화 시대는 특징이 두 가지예요. 계급이 없어지고 기계가 이제 발명이 돼요. 기계가 발명이 되면 기계가 없었던 시절에는 물건을 만드는데 되게 힘이 많이 들었지만 기계가 뭐 대신 일을 해주면서 많은 물건을 쉽게 만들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질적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다. 물질적 기반을 확보해서 돈을 더 많이 벌려고 노력하고 그것이 행복의 기준이 되었고, 자, 민주화로 개인의 권리를 보장받았다. 자, 이제 혁명을 통해서 인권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개인의 권리를 보장받기 시작했다. 그래서 행복은 개인이 권리를 가지고 뭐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산업화 시대의 행복이다라고 볼 수 있었겠죠. 자, 이어서 오늘날까지 왔어요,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인권이 어, 완전히 조금 자리를 잡기 시작해요. 그래서 인권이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서 어, 개인이 당연히 누려야 될 권리들을 당연히 누리게 되고 경제적으로도 어, 이때보다는 좀 다수의 사람들이 풍요롭게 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관적인 만족감, 개인의 이제 꿈을 이루는 것들, 그런 것들이 중요하게 된다. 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내용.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대에 따른 행복의 기준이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 자, 그러면 이어서 자, 지역에 따른 행복의 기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지역은 뭐 대전, 부산, 서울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라별로 어떻게 행복의 기준이 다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먼저 본문을 살펴보자니 내용이 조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예를 들어서 한번 빗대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전쟁이 막 끝났을 때 옛 우리나라. 이제 전쟁이 막 끝난 우리나라예요. 어땠을까요? 이때 행복의 기준은 어땠을까요? 이제 막 전쟁이 끝나서 다들 뭐 집도 없고 돈 벌 길도 막막하고 정치적으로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일도 많지가 않아요. 그랬을 때 행복의 기준은 정치적 안정, 경제 성장. 딱 이거였을 거예요. 그렇죠. 당장에 어, 먹고 살 뭐 집, 그리고 또 뭐 직장, 돈 뭐 이런 게 필요했을 거고요. 정치적으로 우리의 의사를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힘이 필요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나라. 오늘날 우리나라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면은 뭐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학교에 와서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왜 그런 공부 열심히 하고 왜 그럴까요? 자기의 자아 실현을 위해서겠죠. 아무래도 뭔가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라든지 아니면은 뭐 좋은 자기 자신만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네, 주관적 만족감. 네, 그렇죠. 주관적 만족감이 행복의 기준이 되었을 겁니다. 오늘날에. 그리고 또 주관적으로 만족하려면 또 어때야겠어요? 삶의 질이 높아야겠죠. 그러니까 어떤 여가를 즐기느냐, 어떤 식사를 하느냐, 뭐 이런 것들, 어떤 뭐 휴가를 뭐 어떻게 보내느냐, 뭐 이런 내용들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순식간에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나라를 뭐라고 뭐 불리었을까요? 뭐 옛날 말로는 후진국, 요새 말로는 개발도상국. 그리고 어떻게 변했죠? 네. 어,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뭐 흠잡을 데 없는 선진국이 되었어요. 그렇죠? 이거는 우리나라를 빼도 마찬가지예요. 자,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제는 정치적으로 안정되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조금 힘든 나라인 개발도상국들이 있어요. 그런 개발도상국들은 이런 것들이 바로 행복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조금 풍요로운 선진국들은 주관적인 만족감이나 삶의 질이 당연히 행복의 기준이 될 수밖에 없겠어요. 그러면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역에 따른 행복의 기준. 오늘날 세계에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상황이 열악하다. 행복을 실현하는데 어렵다. 어떤 나라죠? 개발도상국. 개발도상국. 네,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입니다. 발전이 필요한 나라를 개발도상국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정치적 갈등이 마, 많아서 뭐 서남아시아, 아프리카, 네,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데 자아 실현이 중요하겠어요? 아니죠. 생명이 먼저겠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나라들은 정치적으로 안정되고 경제적 발전이 중요한 행복의 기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어때요? 북유럽 국가들, 미국, 일본, 우리나라 같은 선진국은 정치, 경제 상황이 비교적 안정되어 있으므로 소득 불평등의 해결, 여가, 문화생활, 향유 등의 삶의 질 향상에 중점을 두게 될 것이다. 이게 바로 뭐 지역에 따른 행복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뭐 별로 어렵지 않죠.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경제력에 약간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 밑에 문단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약간 다른 얘기예요. 지금은 개발도상국이나 선진국을 얘기하면서 경제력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부탄이라는 나라는 경제력이 조금 뒤처지고 개발이 조금 더디더라도 행복에 중점을 두고 나라 개발을 하고 있는 약간은 좀 특이한 나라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에스비에스에서 부탄을 취재했던 그런 영상이 유튜브에 있어서 선생님이 학습지에다가 넣어놨습니다. 네, 게시판 학습지에 있는 유알엘 참고해서 한번 영상 유튜브에서 봐주세요. 네, 행복의 기준 그렇습니다. 다음 행복의 의미입니다. 과연 그러면 행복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자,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첫 번째, 복된 운수. 두 번째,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면 뭐 그런 상태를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이런 만족과 기쁨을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본문 한번 보면서 같이 볼게요. 자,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의식주나 경제력, 사회적 지위 같은 것들이 뭐라고요? 물질적 조건입니다. 이게 필요하겠죠. 아까 개발도상국과 선진국의 논의랑도 뭐 일맥상통하는 내용이에요. 당장에 경제력이 정말 현저히 떨어져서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라면은 다른 행복을 뭐 꿈꾸는 것이 약간 어려울 수 있, 있겠죠. 그래서 물질적인 조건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행복할 수 없겠죠. 뭐 예를 들어서 경제력이 충분히 뛰어나고 돈이 정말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뭐 친구가 없다. 친구가 단 한 명도 없다. 그러면 어떻겠어요? 생활하는데 되게 뭔가 좀 우울하고 힘들지 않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는 우리가 행복하다고 말할 수 없고 사랑, 우정 등과 같은 감정적 충족감, 네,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는 것, 뭐, 뭐가 돼, 뭘까요? 뭐 자아실현 그런 것들이 되겠죠? 그런 것들을 뭐라고요? 정신적 만족감도 같이 필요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적 조건뿐만 아니라 정신적 만족감 또한 이렇게 적절하게 네, 추구를 해야지만이 행복을 뭐 행복할 수 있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교과서 본문 하단에 꾸베씨의 행복여행이라고 이 꾸베씨가 행복이 뭔지 찾아가는 영화가 소개가 돼요. 뭐 내용도 조금 나오면서, 그래서 기회 되면 한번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이 페이지에 삶의 목적으로서 행복입니다. 이제까지는 우리가 이제 행복이 무엇인지 드디어 뭐 행복이 뭐 지역별로 또는 뭐 시대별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봤다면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삶의 목적이 어때야지만이 행복을 쫓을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한번 본문 같이 보면서 볼게요. 자, 공부 잘하는 거, 대학에 가는 거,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우리가 추구하는 삶의 중요한 목적들이다. 근데 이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있는 것이라기보다는 궁극적인 목적인 행복을 추구하는데 이바지하는 수단이다. 그렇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좋은 대학에 합격을 해서 가게 된다면 뭐 좋겠지만 그게 인, 뭐 인생에서 모든 성과를 이뤄낸 게 아니에요. 이제 대학에 가면 이제 뭔가 자기가 해낼 수 있는 발판이고 그게 시작이 될 것이라는 말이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정말 궁극적으로 세워야 될 목표가 뭘까? 그것을 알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내용이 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볼게요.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려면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알아야 돼요. 우리가 먼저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내가 내 자신한테 물어봐야 돼요. 그러려면은 성찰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찰이 영어로 뭘까요? 네, 이게 성찰이라는 거를 국어적으로 찾아봤을 때랑 영어로 이렇게 reflection이라고 찾아보는 것이랑 뜻이 다르게 나올 거예요. 아마 이러면은 뭐 반사나 뭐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나를 비춰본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돌아봤을 때 과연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 하고서 가치를 안다면 목표를 세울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단어 뜻 하나하나 조금 먼저 뭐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가치. 뭐 사전적 의미입니다. 첫 번째는 사물이 지니고 있는 쓸모. 그렇죠. 대상이 인간관계에 의해서 지니게 되는 중요성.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문구점에 갔을 때 뭐 진열되어 있는 연필이나 뭐 이런 것들은 그 자체로는 아무 큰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물건을 골라서 이제 돈을 주고 사게 된다면 내 것이라는 가치가 생겨요. 그쵸? 이제부터 소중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뭐 그런 의미고요. 어쨌든 물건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네, 그리고 삼 번 인간의 욕구나 관심의 대상 또는 목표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나온 내용들은 됐고요. 인간의 욕구나 대상 또는 목표가 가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조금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여기 일, 이 번은 도구적 가치다. 그리고 삼 번은 본질적 가치다. 자, 어떤 뜻이냐? 우리가 본질적으로 추구해야 될 것을 위해서 도구적으로, 수단적으로 필요한 가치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네, 아까 했던 얘기 이어서 우리가 정말 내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를 알기 위해서 성찰을 하고 나면은 이제 어떤 목표를 세울 수 있을 것이에요. 그 목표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나와 있습니다. 행복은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그래서 적극적이고 긍정적 자세로 좋은 습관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목표를 세우고, 목표 어떻게 세워요? 성찰해가지고 가치를 알고 내가 내 자신을 잘 아는 거죠. 네, 그래서 꾸준히 실천한다면 이뤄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교과서에서 말하고 있네요. 네, 오늘 어, 수업 정리해보자면은 어, 행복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어요. 좀 뭐 진행하면서 눈치를 좀 못 채셨을 수도 있는데 통합적 관점으로 조금 바라봤습니다. 어, 슬라이드가 네 보면요. 자, 정리를 하자면 행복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시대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또 행복 자체가 어떤 뜻을 갖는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행복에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수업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